근데 요새 아대가 트렌드야?
아니 땀이 손에 흐르니까 네, 이게 제일 낫더라고요.
<laughs> 어. 아, 진짜? 아, 그래. 아. 너무 어렵게 오르는데?
아대가 너무 짧아.
이거 옛날 그거잖아. 문경은 아대. <laughs> 람부슈타 아대잖아, 이거.
너무 짧아. 와, 왜 저래? 아, 뭐야?
야, 미안하다, 병원아. 못 찍었다. <laughs> 너가 딱 잘렸다. 미안하다, 야. 아. 오케이, 미안, 미안, 미안. 야, 씨. 원규는 얇아지고 얘는 더 두꺼워졌어.
맞아. 아, 진짜 나오나요?
<laughs> 많이 두꺼웠지. 그때 봤을 때보다 훨씬 두꺼웠지. 운동 열심히 했네.
아니, 저 몸무게 지금 진짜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.
원규는 완전 빠졌는데
네, 엄청 빠지고 저 반대로 찌고 있어요. 제가 너무 많이 나가요, 지금 다.
이게 아, 원규 많이 빠졌어. 아, 그래도 제 뚱땡이가 귀여운데. <laughs> 경제가 경제.
어, 밟았어.
지현 뛰어야지. 쭉쭉.
이번 찍어줄게. 찍으면 못 들어가네. 찍으면 안 들어가. That's good. 왜 안 쏘냐? 아, 유부되더니 자신감이 떨어졌어. <laughs> 김준민 대 이경재 싸움이 너무 재밌구만. <laughs> 아유. 아유, 가을이구만. 아, 이거 3시까지잖아. 지금 몇 시야? 아씨, 아직 1시간 남았어? 쟤 장가 갈 때 돼서 그래. 쟤 식당 잡았어. 쟤 식당 잡았어. 그게 문제가 있어.
이상적인 대화를 게임하면서 하고 있어.
근데 문제가 있어. 대전에서 해. <laughs> 결혼 대전에서 해. <laughs>
그 얘기를 안 해줬어 나한테 저번에 진짜 씨. 아니 게임하면서 저런 대화 안 해줘.
야, 동급의 폭풍식 득점의 주인공.
얼마나 만났지?
한 2년 만났어. 2년인가 3년 만났지. 야, 경쟁 결혼해야 돼. 형, 근데 문제가 있어. 대전에서 해.
여자애가 여자 사람이야?
아. 그 쟤는 반대로 알고 있어. 여자 쪽에서 하는 걸로 알고 있어. 나도 원래 남자 쪽에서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.
아, 레이업을 못 넣어. <laughs> 아, 레이업을 못 넣어. 아, 농구 몇 년 했는데 레이업을 못 넣어. 그럼 우리 대전 가야 돼.
결혼만 대전 사는 거야?
어.
사는 거는 광명에서 살고? 집은?
집 이쪽에 구하고 있다는데? 구했나? 구했다 했는 것 같은데? 이경재. <laughs> 와, 이거 이경재가 주인공인데?
경제가 많이 부드러워졌어. 야, 너 존나 많이 벌어졌네.
아, 개웃기네. <laughs>
점수 왜 이래?
점수? 영상 보시면 알게 돼요. <laughs> 영상 보시면 알게 돼요. 왜 그런지는 영상을 통해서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Thank you. 그게 맞아. 그게 맞아. <laughs>
설마 안 돼.
경재 한 15득점 넣었어.
5초 4 3 2 1.